반갑사마 웅사마입니다. 하하하. 이번 시간에는 어, 어, <laughs> 이게 발음을 먼저 할지 마, 설명을 먼저 할지, 그럼 먼저 세 번 chanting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을 끌어당기는 만트라입니다. 애인 생기게 해드릴게요. 옴 프림 KAMADEVA 나마하. 옴 프림 KAMADEVA 나마하. 옴 프림 KAMADEVA 나마하 이고요. 이렇게 세 번 chanting했습니다. 어, 이 사랑을 끌어당기는 만트라는요, 우리 우선 그 캄, KAMADEVA 할 때 이 캄데브는 어, 사랑의 큐피트, 사랑의 이, 이 <laughs> 사랑의 큐피드 화살을 날리는 어, 캄데브라는 신이 있고요. 인도의 어, 사랑의, 사랑으로 유명한 신입니다. 사랑의 큐피트를 날리는 어, 남자 신으로 묘사가 되어 있고요. 어, 전혀 이 의미를 모르셔도, 아무런 의미를 뜻을 모르셔도 인도 구루님께서 우주의 기운을 따오신 거기 때문에 우주의 기운 주파수가 들어가서 여러분에게 어, 이 섹슈얼 에너지가 들어가서 어, 얼굴도 좀 볼그레볼그레 뭐 이렇게 화장한 것처럼 비슷하게 볼그레볼그레해지고 볼도 볼그레볼그레해지고 이 섹슈얼 에너지가 들어가서 이 이성이 보기에 훨씬 더 매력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것이 미신이나 사이비가 아니고요. 실제로 섹슈얼 에너지가 들어가요. 주파수가 들어가요. 우리가 사랑의 감정이, 엘가이 사랑의 인사 검색해 보시면 모르시는 분은 <laughs> 검색해 보시고, 엘가이 사랑의 인사 음악을 들으면 가사를 전혀 몰라도, 뜻을, 의미를 전혀 몰라도 이 사랑의 감정이 느껴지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인도 만트라의 뜻을 전혀 모르셔도 어, 인도 구루님들께서 우주의 주파수를 따오셔서 이 효과가, 진동 주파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사, 섹슈얼 에너지가 몸 전체 내부 기운에 들어가서 겉으로는 거울 보았을 때는 별로 느끼지 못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이성인 그 특히나 남성분들은 여성분들께서 이 기감이 민감하시기 때문에 이 차이를 느껴요. 우리가 향수를 뿌린 것과 마찬가지인데, 향수를 뿌리면은 이 얼굴이나 형태가 갑자기 뭐 성형수술한 것처럼 확 변하진 않지만 향수를 뿌린 것과 뿌리지 않은 것의 차이점이 있잖아요. 향수를 뿌리면 지나가다 코로 냄새 맡으면 와, 저 사람 매력적이다, 자기만의 색깔이 있다는 것처럼 이 섹슈얼 에너지가 들어가서 이성이 보기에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이고, 그리고 단지 남녀 간의 연애뿐만 아니라 이 사랑이라는 것이 남녀 간의 사랑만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부부관계, 뭐 연인관계, 직장생활, 인간관계, 친구관계 등등 모든 전반적인 인간관계 분야에서 이 섹슈얼 에너지가 늘어나고 사랑의 감정, 평온의 감정이 늘어나기 때문에 기운 주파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되게 행복해지고 마음이 건강해지고 또 사랑으로 풍요로워지니까 사랑의 주파수를 계속 뿜는 거예요. 사랑의 주파수를 뿜으니까 사랑의 주파수와 이 맞는 사람이 끼리끼리 모인다는 말이 있잖아요. 사랑의 주파수와 맞는 사람끼리 연결이, 연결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성이 보기에 또 그냥 동성 간에 보기에도 상당히 매력적인 사람으로, 사랑이 충만한 사람으로 보여서 특히나 어, 이것을 이성을 끌어당기는데 만트라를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특히 효과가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섹슈얼 에너지도 들, 들어간다는 것을 어, 이 섹스 어필이라는 겁니다. 이제 사회가 이제 많이 선진의식으로 발전해서 요 정도는 십구 세를 걸지 않고 얘기를 해도 된다는 거예요. 섹스 어필이 사회에서는 뭔가 창피하고 부끄러워 숨겨야 되는 것으로 잘못 오인되는데, 우리가 그 어필을 하라 그러잖아요. 그 회사에 취직을 할 때 어필을 하잖아요. 내 자격증이 뭐가 있고, 뭐 대학교는 어디 나왔고, 어떤 장점이 있고, 자격증이 뭐 있고, 똑같은 말이네. <laughs> 뭐 고시 시험에 몇 급에 합격하고, 이것을 자격증을 어필을, 어, 이게 능력을 어필을 하는 것이, 아이 나는 어떻게 그런 걸 어필해, 부끄러워 이러지 않잖아요. 어필을 하는 것처럼 이거 이성에게도 섹스 어필을 해야 돼요. 섹슈얼 에너지가 들어서 섹스를 어필을 해가지고 어, 이성을 끌어당긴다. 그리고 집에만 가만히 있지 마시고 밖으로 나가세요. 나가셔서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으면 남자든 여자든 간에 그 서로 남녀 이성 간에 말을 걸어보세요. 이제 여성분이 남자에게 관심 있다고 말을 거는 건 창피한 것이 아니에요. 어, 이성에게 말도 걸어보시고 소셜로 나가셔서 많이 대화를 나눠보시면은 대화를 많이 나누지 않아도 이것이 많이 효과가 좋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집 이것만 듣고 가만히 있으면은 집에 가만히 있는데 누가 집에 찾아와서 매력 있어요 하지 않잖아요. 밖으로 나가셔서 사람들과 어울려보고 대화도 나눠보시라. 그러면은 이 섹슈얼 에너지가 어, 성적인 에너지로 남녀 이성 간에 또 동성 간에 어, 아주 매력적인 어필이 된다는 점. 어, 그리고 옴은 우주의 진동이고요. 프림은 이제 어, 프림, 림 이렇게 좀 길게 발음하는데요. 이것은 이 평화, 사랑, 평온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카마데바는 어, 캄데브, 어, 사랑의 큐피트를 날리는 사랑의 신, 매력적인으로 느끼게 해주는 사랑의 신이고요. 에나마하는 이제 어, 카마데바의 그 다음에 나마하는 나마하는 경의를 표합니다. 그 존경을 표합니다. 그래서 사랑의 신 큐피트에게 사랑과 평온의 에, 경의를 표합니다. 그래서 어, 사랑이 늘어나는 매력적인 섹스 어필이라는 점 어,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사마사마 홍사마였습니다. 뿅!